안녕하세요, 채리씨입니다. 저는 요새 코로나19로 재택근무를 2달 가까이 하고 있는데요. 재택근무를 시작한 후로 점점 게을러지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며 한심하게 느끼고 있던 찰나 새해를 맞이했고 생활습관을 개선해보고자 일주일 챌린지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재택근무 시작하고 이틀 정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던 적이 있는데 그때 하루를 굉장히 알차고 개운하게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 6시 기상 챌린지로 수면 패턴부터 바꿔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일어나 보니까 6시 40분이네요. 멍청하게 휴대폰 배터리 충전도 안 하고 자가지고 제가 좀 일찍 잤더니 그래도 이 시간에 눈을 뜨네요. 물론 오줌이 마려.
저는 이날 3일 만에 머리를 감았습니다. <laughs> 재택근무를 시작한 후 제 수면 패턴에 대해 말씀드리면 저는 새벽 1시에 침대에 누워서 두세 시까지는 휴대폰을 보다가 잠들고 항상 9시 반에서 10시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참고로 제 출근 시간은 10시고 9시 50분에 눈 떠서 책상으로 직행하는 날이 부지기수였습니다. 수면 패턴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도 개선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삼시세끼를 최대한 건강하게 챙겨 먹을 예정입니다.
아침 밥상 완성입니다. 조촐하죠?
새해 목표 중 하나가 일기 꼬박꼬박 쓰기인데 새해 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밀려서 밀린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스티커 사려고 일기 쓰는 거 맞아요.
나름 한 닭군데 어떤가요?
10시까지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남아서 9시부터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 40시간만 채우면 되는 자율 출퇴근제라 오늘은 9시에 출근을 해서 점심시간을 2시간을 가지고 7시에 퇴근해보려고 합니다. 제 아이맥은 오직 유튜브 작업으로만 사용하고 싶어서 재택근무임에도 불구하고 철저히 회사 맥북만을 근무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책을 안 읽는 주인을 만나서 놀고 있던 책 받침대가 맥북 받침대로 새롭게 태어나 주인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어요.
이게 꽝꽝 얼었네. 오, 이야. 아, 망했다, 망했다. 아씨. 근데 지금 으깨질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긴 하거든요. 갈아? 갈아버려, 그냥. 와우. 너무 예쁘죠? 후숙이 잘 된 아보카도가 있어가지고 그걸 섞어서 어찌저찌 완성을 잘 해봤습니다.
나름 그럴싸합니다.
여유로운 점심시간을 보내고 7시까지 근무를 마친 후에 저는 첫 당근 거래를 하러 갑니다.
요거 지금 거래하고 갑니다. 뭐라고 해야 되지? 먹고 나면 이상하게 가래에 이 유제품이 섞인 좀 별로더라고요. 한 3개 정도 먹었는데 최근에 더 맛있는 핫초코 선물을 받아가지고 요거는 팔려고 합니다.
첫 당근 거래를 해보니까 원래 가격보다 더 헐값으로 팔긴 했지만 그래도 1,000원에 득템하고 행복해하시는 얼굴을 보니까 은근히 뿌듯한 맛이 있더라고요.
왜 두 개가 이어져 있죠?
어차피 저는 놔둬도 안 먹었을 테니까 굉장히 성공적인 거래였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죠? 이거를 다 간을 한 다음에 냉동고에 얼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 예능 삼시세끼를 보면 하루 종일 끼니 챙겨 먹는 걸로 분량을 다 채우잖아요. 전에는 그게 예능 포맷으로 가기에 너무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고 사실 그렇게 챙겨보지도 않았었어요. 근데 제가 사 먹지 않고 제 손으로 직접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어보니까 이거 정말 <laughs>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다들 정말 힘든 촬영을 하고 계셨던 거였어요.
드디어 먹네.
네, 요새 오픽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픽 공부를 하고 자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피곤해서 못할 것 같아요.
사실 중간중간에 유튜브 영상을 좀 많이 보기는 했는데 오픽을 그것까지 포기한다? 그럼 오늘 하루가 사실 그닥 행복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지금 적당히 뿌듯하고 적당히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이날 일기를 쓰고 11시에 잠들었습니다. 하루를 피곤하게 살았더니 잠이 아주 잘 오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
일주일 챌린지 브이로그인데 첫날이 너무 길었죠? 오랜만에 올리는 브이로그라 제 근황을 전하고자 첫날은 길게 편집을 해봤고 둘째 날부터는 조금 빠른 템포로 지나갈 예정이니까 눈 깜빡.
헤이 클로바, 신나는 노래 틀어줘.
신나는 음악을 재생할게요.
그래. 소리, 소리.
아침으로 간단히 누룽지를 먹으려고 합니다. 누룽지를 불려놓는 사이에 잠을 깨기 위해서 해도 안 뜬 아침부터 춤을 춰볼게요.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광란의 댄스 열정으로 후끈 달아오른 집안의 열기와 함께 누룽지도 잘 끓여지고 있어요.
누룽지는 아침에 입맛이 없고 공복일 때 가벼운 아침 식사로 아주 괜찮아요. 아침을 먹고 오픽 노잼과 함께 모닝 오픽 공부를 합니다.
But I love how big my washroom is. I can't remember very specifically. Specifically? Specifically?
오픽 노잼 선생님을 따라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제스처가 화려해지고 있더라고요. 갑자기 6시 기상을 하니까 몸이 적응을 못해서 그런지 약간 몽롱하고 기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출근 전까지 1시간을 잤습니다.
근무를 시작해보게. 여러분, 저 지금 잠이 너무 와요. 어떡하죠?
선물 받은 핫초코인데 안에 마시멜로까지 들어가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어제 만들고 남은 과카몰리로 점심을 먹습니다. 이렇게 식빵 하나에 올리고 반을 접어 먹어야 과카몰리가 안 떨어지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잠을 깨기 위해서 집안에 있는 모든 쓰레기들을 모조리 비워주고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장을 보고 오는 길에 새로 산 아이폰 12로 찍어봤는데 심도 조절을 미러리스보다 잘하더라고요. 역시 아이패드를 사야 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는 잘 안 먹어요. 뭔가 먹고 나서 입이 텁텁한 느낌이라. 근데 저 민초는 먹습니다. 아이스 붕어빵은 별로다. 남마 스타일. 이 팥이 들어가 있네. 괜히 골랐는데. 헉, 대박. 일찍 장 보고 오길 잘했다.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요? 배고파서 먹느라 찍는 걸 깜빡했네요. 제 무의식이 6시 알람을 끄고 잤더라고요. 얼마나 일어나기 싫었으면 그랬을까.
콩나물국을 하는 중입니다. 이런 말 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생각해도 손에 물을 안 묻히고 살아와서 요즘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제 자신에 깜짝깜짝 놀라곤 합니다. 저희 집은 붕세권이라 10분만 걸어가면 붕어빵을 먹을 수 있어요. 그저께 당근마켓에서 번 2,000원과 맞바꾼 소중한 붕어빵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점심은 그냥 밖에 나간 김에 김밥을 사왔어요. 김밥 얼마인 줄 아세요? 4,700원이야, 4,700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너무 맛있긴 하거든요, 여기가.
근무가 끝나고 오늘은 수요일 Wednesday라 분리수거를 해줄 겁니다. 아보카도를 한 다발 사고 그걸 다 털려면 과카몰리와 명란 아보카도 덮밥은 필수로 먹어줘야 됩니다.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날은 솔직히 성실하게 하루를 보내지 못했어요. 3일 만에 제 의지가 다 들통났네요. 그래서 반성하는 의미로다가 여신강림을 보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6시예요, 여러분.
한 달 넘게 가족 이외에는 정말 사람을 안 만나고 맨날 책상에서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확진자는 왜 줄지 않을까요? 점심으로는 삼겹살과 비빔면을 먹었습니다. 이거 그냥 성공의 조합인 거 다들 아시죠? 오늘은 점심을 거하게 먹어서 그런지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이라 저녁은 스킵하고 공원에 좀 걸으러 나왔습니다. 최근에 다리가 너무 저려서 네이버에 다리 저림을 검색했더니 운동 안 하고 오래 앉아있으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 썰을 팀원에게 말해주었더니 팀원 세로님이 소름 돋아하면서 본인 검색 기록을 보여주더라고요. 또 다시 한번 운동을 다짐하는 하루였습니다.
설거지를 제때 하지 않은 자의 최후입니다.
그렇게 설거지도 제때 안 하고 게을러져 버린 저는 여신강림은 또 성실하게 챙겨보고선 결국 다음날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6시 반을 넘기고 겨우 일어난 채리씨는 결국 잠을 이기지 못하고 8시까지 자버렸습니다. 사실 6시에 일어나려면 전날 밤 11시 안에는 자야 개운한데 여신강림이 12시에 끝나거든요. 그러고 노닥거리다가 잠들었으니 너무 당연한 결과였어요. 누굴 탓하겠습니까? <laughs> 그래도 전날보다 2시간 더 잔 덕에 이날 피로감은 확실히 줄었어요. 어쨌든 10시에 일어나도 피곤했던 제가 8시에만 일어나도 개운하다는 건 수면 패턴이 개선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고 오늘 챌린지를 실패한 제 자신을 위로해봅니다.
와, 이 9,000원 가성비 대박이다.
다리가 저린 게 물론 운동 부족도 있겠지만 장시간 다리를 구부리고 앉아있는 것도 그것에 한 몫을 하기 때문에 다리 받침용으로 빈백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앉아도 되는 거고. 너무 좋다.
이날도 6시에 눈을 뜨긴 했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잠들었더라고요. 또 8시에 일어난 걸 보니 제 몸이 6시는 격렬하게 거부하는 것 같아요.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해서 공원에 걸으러 나왔습니다. 겨울에 운동하려면 따뜻한 기모 레깅스나 러닝화 정도는 있어야 운동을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하나 마련해야겠네요. 스타벅스에 카페라떼 마시러 갔다가 직원의 꼬드김에 넘어간 채리씨는 1,900원이나 더 주고 고급 카페라떼와 초콜릿을 get했습니다.
오늘은 좀 필기를 해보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밥 챙겨 먹기가 너무 귀찮아서 며칠 전에 먹다 남은 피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피자를 먹으면서 테넷을 봤는데 정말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도 잘 안 되고, 근데 유명한 감독 영화라니까 왠지 봐줘야 할 것 같은 거 뭔지 아시죠? 저는 아직 여신강림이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I always have to start work at 10 a.m.,
제가 혼자서 영어 회화 실력을 늘리기에는 의지박약인 것 같아서 친구와 함께 1분 speaking 영상을 서로 번갈아 가면서 보내기로 했어요.
but I usually woke up at 9 a.m.
speaking이라 대본 따로 안 쓰고 머릿속으로 정리해서 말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어버버됐는데 오픽 과연 딸 수 있을지 매우 걱정이 됩니다.
Hi, Soyeon. I'm gonna talk about what am I doing these days. I recently started the challenge that I wake up at 6 a.m. all week.
챌린지 막날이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본격적인 편집에 들어갔습니다.
수면 패턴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도 개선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최대한 건강하게 챙겨보겠습니다.
이번엔 새롭게 나레이션을 깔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고 귀찮긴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시도를 해볼 예정입니다. 편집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편집을 한 번 시작하면 뭔가 중간에 이걸 멈추기가 싫어요. 그냥 지금 팍 끝내버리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영상 편집할 때는 끼니를 거를 때도 있었거든요. 그래도 아침은 먹어야 하니까 먹으면서도 편집도 같이 할 수 있게 시리얼과 귤을 먹었습니다. 새해에 떡국을 못 먹어서 오늘 만들어 먹었는데 이로써 완벽한 26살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일 때문에 가끔 집을 비우시는데 오늘 예고도 없이 집에 돌아오셨어요. 15분 전에 곧 도착한다고 전화 오셔가지고 10분 동안 집 치우느라고 고생을 좀 했습니다.
올리브유랑 저거 한다 했잖아. 아, 스테이크 소스 있지, 집에.
있어?
어, 그때 아빠가 찹스테이크 한다고 샀잖아.
찍으면 안 돼. 자,
비디오야.
비디오야?
이렇게 저의 6시 기상 일주일 챌린지가 끝났는데요. 물론 성공 여부를 따지자면 챌린지는 실패였지만 지금 챌린지가 끝나고 4일이 지났는데 매일 12시에는 잠들고 8시 전에는 일어나고 있어요. 확실하게 수면 패턴은 개선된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만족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느낀 건 습관은 서서히 바꾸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뭔가를 한 번에 바꾸려고 하면 항상 부작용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다양하게 챌린지를 시도해볼 생각인데 제 다음 챌린지는 과연 뭘까요?
이쁘다, 그지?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